부산 동구 초량동에 위치한 창비부산은 1927년에 지어진 부산 최초의 병원, 백제병원으로 건물 자체가 문화재 제647호로 지정되어 있는 책방이자 복합문화공간입니다. 건물 입구로 들어가면 창비부산의 안내 피켓이 있으며 건물 곳곳에 백제병원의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창비부산이 운영하는 커뮤니티에 로그인할 시 좌석 이용도 가능합니다. 책방 입구에는 깜냥 편의점이라는 작은 팝업도 진행 중이며 스티커팩, 공책 등 책과 관련된 다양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창비부산에서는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30주년 기념 유홍준 작가의 특별 전시가 진행 중이며 유홍준 작가 이외에도 여러 작가들의 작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독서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비평홀과 창작홀이 있습니다. 창작홀은 누구나 간단한 독서, 독서 모임 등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게 개방되어 있습니다. 대관도 가능하며 흰색 띠가 둘러져 있는 책에 한해서 무료 독서가 가능합니다. 한쪽에는 창비부산의 역사가 담긴 연력을 살펴볼 수 있으며 문학상을 받은 책들을 구매해 볼 수 있습니다. 책과 이야기가 머무는 공간인 창비부산. 책을 사랑한다면 창비부산에서 책과 함께 휴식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?